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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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신세계백화점 스포츠팀 골프웨어 바이어 장유진 파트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신세계백화점 스포츠팀은 국내외 스포츠 관련 브랜드 및 라이프스타일을 고객들에게 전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세부 장르로는 뭐 저희 골프웨어, 골프샵, 베이직 스포츠, 슈즈 멀티, 아웃도어, 시즌 레저 이렇게 다양한 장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골프웨어 바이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골프웨어 실적을 확인을 하고요. 제가 중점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이 스타일 골프라는 편집샵 매출도 이제 브랜드별로 하나하나 봐주면서 또 동향은 어떤지 이렇게 체크를 하고, 이런 행사나 팝업을 해보자고 점에 제안을 하는 식으로 여러 가지를 기획해보고 있습니다. 하, 진짜 조용하지 않아요? 물 한 잔. 기존 기성 브랜드에서는 볼 수 없었던 감성과 디자인을 가진 여성 골프웨어 브랜드 편집샵입니다. 저희가 백화점 통계를 봤을 때 골프웨어 구매 고객의 칠십오 퍼센트가 여성 고객이더라고요. 그런 것에서 또 인사이트를 얻고, 또 최근에 이공삼공 신규 골퍼들도 증가를 하면서 뭐 그들의 수요에 맞출 수 있는 좀 젊고 감각적인 편집샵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기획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실제로도 저는 취업 준비를 할 때 바이어가 되기 위해서는 커뮤니케이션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도 뭐 일을 해보니까 협상력이라던가 소통 능력 같은 게 굉장히 중요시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신규 브랜드 같은 거를 입점을 해야 할 때는 브랜드와 저희 모두가 좋은 쪽으로 나아가야 하기 때문에 소통 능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팀장님이랑 얘기가 아직 안 끝나셔가지고 미팅 지금, 지금? 네. 스타일 골프 신규 입점 관련해서 컨셉 한번 보시라고 저희 이제 미팅 위해서 가져왔거든요. 스타일 골프가 계속 이제 추가로 신규 브랜드를 입점할 예정인데, 브랜드 중에 하나를 제가 이제 발굴을 해서 속에서 보여드리면서 뭐 컨셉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고, 또 어떤 상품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 또 앞으로 계획이 어떤지 말씀드리면서 입점 관련된 내용을 나눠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주로 에스엔에스를 많이 보고 있긴 하거든요. 가장 빠르게 골프 트렌드를 읽어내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골프 브랜드를 많이 서칭을 해보니까 자연스럽게 뭐 알고리즘에 의해서 뭐 신규 브랜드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괜찮은 브랜드는 제가 직접 뭐 디엠도 보내고 연락을 해보고 있습니다. 저는 오프라인 매장을 계획하고 있는 게 가장 크고요. 그리고 여성으로만 이제 포커스 맞추는 게 아니라 점차 편집샵을 키워가면서 남성 라인도 조금 추가를 고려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프용품도 점차 더 늘려갈 계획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기존의 골프용품들은 심미성이 좀 떨어지고 기능성에 조금 더 초점을 맞췄다면 저희는 이제 좀 더 여성스러운 디자인이나 뭔가 러블리한 감성을 담은 골프용품 브랜드들을 더 확대할 계획이 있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여기는 뭐 하러 가시는 거예요?
강남점 골프웨어 층 가서 고객 동향이나 뭐 판매 동향 확인할 겸 매장 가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요즘 신발은 어떤 게 잘 나가요? 그때 이거 잘 나간다 하시지 않았어요?
네, 저희는 지금 여기 골프화 라인이 지금 반응은 제일 좋고요.
네. 네네. 저는 이제 매장에 나왔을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고객 동향을 먼저 가장 보고요. 어떤 제품을 유심히 보시는지 또 어떤 걸 부족하게 느끼는지 매니저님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알아내는 편이고, 또 어떤 소재가 잘 나가는지 알 수 있어서 이런 제품들도 어떤 소재로 이루어져 있고 얼만큼의 보온성이 있는지 직접 이렇게 체크를 하는 편이거든요. 이번에는 겨울에도 골프를 많이 나가실 것 같아서 겨울 상품들이 잘 준비되어 있나 지금 중점적으로 보고 있어요. 네, 엄청 도움이 많이 돼요. 사무실에 앉아만 있으면 전화나 이런 걸 듣는 데는 한계점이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직접 나와보면 뭐 고객들의 진짜 생생한 반응이라던가 매니저님들의 의견, 부족한 점 알아볼 수가 있어서 저는 되게 자주 오는 편이에요. 올해 골프 트렌드는 점점 더 일상과의 경계가 많이 허물어지는 것 같아요. 평상복처럼 입다가 바로 필드에 나가도 손색 없을 정도로 라이프스타일과 접목된 브랜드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젊은 골퍼들 트렌드 같아요. 백화점 바이어는 아무래도 제품만 들여오는 게 아니라 브랜드 단위로 뭐 면적, 평수, 마진, 인력 등 굉장히 넓은 분야에 많은 손을 뻗쳐서 디테일한 작업까지 많이 요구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대학 때 의류학을 전공을 했고 또 패션에 관심이 많았어서 그때부터 바이어로서의 꿈을 키웠습니다. 저희 스타일 골프 입점된 브랜드 중 하나인 제이제이는 이제 미팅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대표님, 저 압구정역 왔거든요. 그래서 한 오 분 뒤면 도착할 것 같아요.
요즘 어때요, 대표님?
저희 이제 뭐 에프더블유 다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판매 시작하고 있는데, 저희 항상 하는 이런 체크 같은 것들도 좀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반응 어때요? 네네. 음.
이 스커트가 지금 신세계에서 그래서 반응이 좋더라고요.
네. 또 엄청 붙지 않아서 좀 편하죠?
맞아요. 맞아요.
에스엔에스를 또 찾아보니 또 제이제이는 톡톡 튀는 디자인 되게 러블리 하거든요. 막 프릴 디테일이라던가 뭐 컬러라던가 체크 같은 게 기존에 없던 감성이라 컨택을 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신세계에서 구매하셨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오프라인 쇼핑 하시는 분인데 그 쓱닷컴에 들어가서 보셨다고 하는 분도 계셨어요.
네. 아, 진짜요? 음. 앞으로 뭐 물량 계획이라던가 뭐 디자인 컨셉은 어떻게 잡으시는지, 저희를 이용하면서 뭐 불편하셨던 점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뭐 조율해 나가는 것 같아요. 이런 촬영은 처음이라 많이 긴장되고 떨렸지만 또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어, 긴장 풀어주셔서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앞으로 저희 스타일 골프가 크게 성공할 수 있는 브랜드와 편집샵으로 이끌어 나가고 싶고요. 또 저희 신세계백화점 골프웨어 또한 많은 사랑 받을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는 바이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